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코딩입니다. 네, 이제 오늘 새로운 던전 드라마타가 나왔는데 최종 보스를 깨진 못했고요. 일단 일 넴과 이 넴 그리고 마지막 최종 보스 피 반 이상 깠을 때 거기까지 일단 패턴을 좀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맵을 보게 되면은 이제 여기 어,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여기서 키벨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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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벨 다 할 겁니다. 일단 처음에 계속 도전하시는 분들은 일단 모든 키벨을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맵으로 봤을 때 여기서 출발해서 갈 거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떨어질 겁니다. 떨어진 다음에 바로 물속으로 잠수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쭉 떨어진 다음에 그냥 바로 물속으로 잠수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앞에 지금 키벨이 있죠. 키벨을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면서 아마 몬스터들이 add가 날 텐데 일 넴 보스 잡기 전에 무조건 add 난 애들을 처치하시고 일 넴 보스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여기서 아까 add 났던 애들을 이제 쫄을 잡고 가주시는 게 훨씬 좋고요. 왜냐면은 일 넴 데미지가 아프기 때문에 정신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쫄 정리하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일 넴이고요. 어, 일 넴 같은 경우에는 때리자마자 이제 바로 패턴이 시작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패턴이 시작되고 이거 바로 피해 주신 다음에 원형 패턴이 계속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원형 범위 패턴이 계속 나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피해 주시면 됩니다. 긴급 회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구체들이 소환이 됩니다. 이 구체들은 사나운 뿔 암굴 일 넴에서 보라색깔 구체와 똑같은데 캐릭터를 따라다니면서 캐릭터 주변에 모이면 캐릭터 근처에서 이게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터지기 때문에 오면 바로 또 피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쪽에 있다가 살짝 지상 쪽에 있다가 올라가면 요런 패턴, 맨 처음 시작했던 패턴이 반복됩니다. 요렇게 맨 처음 했던 거, 이거랑 원형 장판 세 번, 네, 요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피를 어느 정도 까다 보면은 요런 기다란 패턴을 쓰기 시작하는데 이게 초월의 데우스 그 일 넴에서 요런 장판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일직선으로 때리고 이 장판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판 쪽으로는 안 가시는 게 좋고요. 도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한 이쪽으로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붉은 피와 푸른 껍질 섞어서 시험해볼까 요런 멘트를 하는 순간 루드라 빨간 구슬 파란 구슬처럼 서로 멀어져야 되는 패턴이 나옵니다. 자, 지금 이 두 사람, 이분과 이분한테 지금 어, 빨간색과 파란색 서로 연결이 됐죠. 이게 루드라 패턴하고 똑같은데 그냥 서로 멀어지시면 됩니다. 서로 멀어지시면 알아서 이제 풀리고요. 예, 그리고 이 보스가 이런 식으로 장판을 한번 쓸 때가 있는데 이때는 밖으로 빠졌다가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빠졌다가 안쪽으로 요렇게. 자, 또 붉은 피와 푸른 껍질 이거 패턴 나왔고요. 똑같이 해당되는 사람은 서로 멀어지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두 분이 어, 멀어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서로 멀어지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보스가 그로기를 때리고 있는 와중에도 이런 구체들이 따라오기 때문에 이 구체들을 최대한 신경 쓰시면서 피할 준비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얘가 이제 피가 절반 이상 됐을 땐 패턴이 좀 자주 나오고요. 계속 이제 마지막 발악하는 형식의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원형 장판을 썼는데도 또 이어서 겹쳐서 계속 쓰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 분들은 최대한 조심해서 등 뒤로 빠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붉은 피와 푸른 껍질 아까 그 패턴 또 시작되고요. 네, 이제 이후에는 아까 말했던 패턴들이 이제 거의 전부여서요. 계속 그런 패턴들 피해주시면서 계속 딜 하다 보면은 일 렘은 이런 식으로 깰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이런 식으로 일 렘 깨신 다음에 다음 맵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일 렘 깼고 요렇게 와서 키벨 하고 다음에 일로 갈 겁니다. 네, 이제 이 앞에 키벨 있고 여기서 키벨 한번 등록하시고 이넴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제 이넴한테 가는 동안 애드난 애들이 또 쫓아올 거기 때문에 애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저기서 키벨 등록하고 애드난 애들 여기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이넴이고요. 이넴 패턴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이런 장판이 생기고 여기서 이제 얘가 칼 같은 걸 꽂습니다. 이 칼 주변에는 도트들이 들어가는 장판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원형 장판이 시작되는데 이 원형 장판 역시 밖으로 한번 뺐다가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뺐다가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형장판 나갔다가 들어가시면 되고요. 막을 수 없는 칼날이 끝까지 널 분쇄, 이런 패턴이 나오면 어, 톱날이 어, 각 캐릭터들을 엄청 따라다닙니다. 이런 식으로 톱날이 따라오면 이 양옆에 기둥들이 있어요. 돌기둥. 이 돌기둥에다가 최대한 유도를 해서 네, 이렇게 부딪히시면 사라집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넴 같은 경우에는 키벨이 훨씬 가까워요. 일 넴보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부활석 최대한 쓰지 마시고 계속 기본 부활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형 패턴 나갔다 들어가시면 되고요. 이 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일 넴에 비해서는 패턴이 그렇게 어려운 수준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렇게 우르구구처럼 패턴이 나옵니다. 우르구구 이 phase 때 나오는 요런 패턴들이 나오는데 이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되고 그냥 이 안에서 싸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밖에 나가면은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그냥 이 안쪽에서 계속 싸우시면 됩니다. 요것 또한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나갔다 들어가시면 되고 막을 수 없는 칼날 또 이제 패턴 나왔죠. 톱날 패턴 나오면 네, 최대한 유도해서 돌기둥 쪽으로 이렇게 부딪히시면 됩니다. 자, 칼날 또 나오죠. 바로 또 돌기둥으로 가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사라지고요. 또 나갔다가 들어가시면 되고, 네, 아까 우르구구 패턴 또 시작됐죠. 그냥 이 안쪽에서 싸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말했던 이 칼 꽂았다는 거, 여기에 이제 장판 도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로 안 가시면 되고 바깥으로 안 나가시면 되고 보스 때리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이넴은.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이넴 처치하시면 되고요. 이넴을 처치한 다음에는 이제 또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키벨 한번 해주고 또 일로 가서 키벨 한번 해주고 보스를 잡을 겁니다. 가다 보면은 이제 이 가시덤불이 있고요. 이 가시덤불 쪽으로 가면서부터 화면이 고정되면서 위 천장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가시덤불 부셔주시고 이제 위 천장 시야로 바뀝니다. 어, 그리고 가는 동안 이 보스가 여기서 독장판을 어, 소환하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가는 동안 힐러분이랑 최대한 붙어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면서 계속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계속 힐하면서 가시면 됩니다.
계속 힐하면서 힐 받으면서, 그리고 가다 보면 또 가시덤불이 있는데 이 가시덤불 또한 아까처럼 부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얘가 또 이런 식으로 독장판을 씁니다. 총 두 번 써요. 가는 길 동안. 그래서 또 이제 힐 받으면서 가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최대한 그냥 shift 누르면서 그냥 앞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여기서 키벨 등록하시면 되고요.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맨 처음처럼 이제 여기서 잠수해서 갈 건데, 이번에 잠수해서 가는 길이가 좀 길어요. 길고 가는 동안 방해하는 이 패턴들이 또 나옵니다. 이 동굴 속에서 계속 데미지 입히는 패턴이 있는데 요거 피하면서 가셔야 되고, 가다가 맞으면은 데미지 들어오고 속도가 좀 늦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힐러분들이랑 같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지금 이분처럼 어 먼저 선발대로 가시는 분이 계시면 키벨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죽게 된다면 어 키벨 타시면 됩니다. 네, 이제 이 앞에 키벨이 있고요. 여기서 최종 키벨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최종 보스고요. 어, 일단은 처음에 부활석 계속 쓰지 마시고 여러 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뒤에 키벨 해놨으니까 계속 기본 부활하면서 여러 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도착하게 되면은 요런 알들이 있습니다. 이 알들을 이따가 터트려야 돼요. 그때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보스한테 가시면 보스가 어, 처음에 바로 앞발 같은 걸 휘두릅니다. 그때 맞으면 거의 즉사급 데미지 들어오고요. 그래서 이 최종 보스는 머리와 꼬리 쪽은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루드라 패턴하고 되게 비슷한 점이 많아서 계속 독장판을 얘가 쓰기 때문에 머리와 꼬리는 패스하시고 옆구리, 계속 옆구리 쪽으로 몸을 이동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시작하자마자 또 줄넘기 패턴을 쓰기 때문에 그때도 피하시면 됩니다. 네, 얘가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오른쪽 앞발을 휘두릅니다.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요거는 긴급 회피로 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루드라처럼 상체를 들어 올려요. 그러면 줄넘기 패턴이 시작됩니다. 꽝 찍죠? 여기서 줄넘기 나옵니다. 요것 또한 맞으면 엄청 아프기 때문에 꼭 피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정면으로 이런 식으로 독장판을 쓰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내 쪽으로 오는 것 같다 싶으면 바로 긴급 회피로 딜 멈추시고 최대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피해야 돼요. 저거 일 초 이상 맞으면 죽거든요.
자, 그리고 얘가 이제 손을 올렸죠. 앞발을 들어 올리면 땅 찍으면 바로 이제 원거리 분들한테 패턴이 나옵니다. 요런 장판 나오고 이 장판이 세 번 정도 나오기 때문에 피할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얘가 몸을 또 들어 올려서 기를 모으거든요. 그때 이런 식으로 이제 독장판 브레스를 또 쓰고요. 계속 지금 어 지금 위치들이 다 옆구리 쪽으로 가고 있죠. 최대한 머리와 꼬리는 안 가시는 게 좋고 옆구리 쪽에서 때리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독의 비를 뒤집어 쓰거라 하면서 빨간 장판이 나옵니다. 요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알들을 깨 부셔야 돼요. 알 쪽으로 오신 다음에 조준하시고 터트리고 조준하시고 터트리고 조준하시고 터트리고 이렇게 하면 알들이 깨집니다. 이 알들을 터트려야 이제 이따가 이 알들이 깨어나거든요. 이 알들이 깨어나면 쫄몹이 나오기 때문에 네, 이 알들을 최대한 많이 부셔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 빨간 장판 패턴이 끝나면 바로 공포 패턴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돌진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그냥 보고 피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돌진한 다음에 얘 꼬리를 보셔야 됩니다. 얘가 꼬리로 요렇게 때리거든요. 요렇게 때리면서 독장판이 또 나오고 요거 데미지 아프기 때문에 아까 돌진한 그 이후에 꼬리를 보시면 됩니다. 자, 얘가 꼬리를 한껏 이렇게 또 휘감았죠. 그러면 또 꼬리 쪽으로 패턴을 쓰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갑자기 꼬리가 이러고 있다가 말았죠. 그러면 빵! 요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꼬리가 당겨지면은 패턴을 쓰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꼬리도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몸을 치켜 올렸고요. 땅을 찍으면 줄넘기 나옵니다. 루드라 패턴하고 좀 비슷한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독의 비를 뒤집어 쓰거라. 자, 여기 빨간 장판 또 조준한 다음에 터트리시면 되고요. 빨간 장판 이후에는 마찬가지로 공포 패턴 나오고요. 자, 앞발을 찍으면 원거리 장판 세 번.
독에 물든 돼지 저 멘트 나오는 순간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이 돌 쪽, 돌 쪽 보이시죠? 이 돌 쪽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쭉 올라가시면 이 패턴 위로 올라가시면 얘가 독장판을 하늘에서 쏘고요. 이때 땅에 있으면 죽기 때문에 이 위로 올라오시면은 살 수 있습니다. 자, 내려가자마자 바로 죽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보스 얼굴 쪽으로는 최대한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자, 요거 또 알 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알을 깨더라도 이 빨간 장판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이 빨간 장판이 떨어지면 이 독장판이 계속 유지가 돼요. 그래서 알이 없는 곳에 갔으면 그냥 최대한 사이드에다가 저 장판 빼고 오시면 됩니다. 자, 빨간 장판 이후에는 공포 패턴 마찬가지로 시작되고요. 깨어나라 나의 아이들아. 아까 우리가 이제 알을 부셨는데 남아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알들이 부화합니다. 얘네들이 이제 깨어나기 시작하면은 가급적이면 쫄몹을 좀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상당히 귀찮기 때문에 쫄몹을 좀 잡으면서 보스를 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발을 또 들어 올렸죠. 자, 그러면 이제 원거리 패턴 나오기 시작합니다. 피할 준비해서 이제 피하시면 되고요. 자, 독장판이 최대한 오는 것 같으면 그냥 무조건 도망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도망가셔야 돼요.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때려주시면 되고요.
네, 일단 저희 파티가 아툴이 평균 한 오 점 오 정도 됐습니다. 근데 이제 어, 보스를 피를 요 정도 이제 깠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제 클리어를 하려고 하면은 아툴이 육만 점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네, 일단은 일 넴, 이 넴 해가지고 공략 영상은 요 정도고요. 아, 그리고 최종 보스를 깨진 못했지만 어, 일단 피를 반 이상 깠을 때는 요 정도 패턴들이 나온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나중에 아투를 좀 더 올려서 어, 완벽하게 깬 다음에 또 공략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가를 치르리라!